네, 안녕하세요. 보리밭 오늘도 한상훈 손해사정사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상훈 손해사정사입니다. 전통적인 분쟁이죠. 갑상선 림프전이, 유방암 림프전이, 전립선암 림프전이, 피부암 림프전이, 그 림프전이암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어요. 최근에 이제 갑상선 그 림프전이에 대한 대법원 판례가 보험업계에 있었고, 지금 대부분의 보험회사들이 갑상선 림프전이에 대한 그 일반암 보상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때까지 기다리셨던 분들하고 금감원에 민원을 넣으셨던 분들하고 소송을 제기하셨던 분들하고 지금 조금 다르게 보상은 되고 있어요. 어찌됐든 흐름은 대법원에서 의미 있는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처리는 해주고 있는 실정이고, 보험회사마다 그 처리 속도나 방향성에 대해서는 조금 달라요. 그래서 아직까지 보상을 안 하고 있는 회사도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조금 다른 시각으로 지금 대법원에서 판결이 있었던 거는 갑상선이고, 갑상선이 갑상선 림프절과 굉장히 근접한 부위에 있고 전이가 가장 흔한 질환이고 또 가장 잘 발견되는 부위고 해서 이 갑상선 림프전이에 대해서는 많이 알고들 계신데, 유방암, 피부암, 전립선암과 같은 동일한 소액암에 대해서는 또 보험회사가 다른 잣대를 들이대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좀 찍어야 되겠다 생각을 좀 했습니다.
대법원에서 얘기가 나온 건 갑상선암이니까 유방암은 안 줄 거야, 이런 건가요?
그렇죠. 너무 간단한 <laughs> 논리이기는 한데 쟁점 포인트는 동일한데 이걸 유방암에 적용해야 될지는 본인들은 직장인이기 때문에 회사 고위 관계자가 판단을 내려주지 못하고 있다. 갑상선암이 문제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갑상선암은 건강검진을 통해서 되게 잘 발견이 되고, 잘 발견이 되니까 소액암으로 갔고, 소액암으로 간 시점도 근 이십 년이 넘었고, 그런데 이 추이를 잘 봤더니 갑상선에서 전이된 게 문제가 됐었던 거고, 그런 문제를 겪었던 소비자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거잖아요. 암의 테두리가 있지만 이 중에 기타 피부암과 갑상선암은 암에서 제외하겠습니다라고 약관에서 규정해 놓은 거지, 병원에서 진단 내리는 암 코드에서 빠진 건 아니잖아요. 씨 사십사 코드가 나가는 게 맞고 유방암은 씨 오십이고, 갑상선암하고 피부암만 소액암으로 놔뒀으면 상관이 없는데, 여자들이 그 다음에 어떤 암에 많이 걸려요? 유방암에 많이 걸리고, 남자들이 전립선암에 많이 걸려요. 소액암 이렇게 하면 왠지 어감이 돈 적게 주는 것 같잖아요. 피부암하고 갑상선암은 소액암이라고 해도 뭐 생명에 치명적이지 않으니까 그냥 그냥 이렇게 받아들이지만, 유방암은 일반암으로 계속 보상이 됐던 거예요. 근데 이걸 갑자기 소액암으로 여자들 유방암 넣어놓고 남자들 전립선암 넣어놓으니까 소액암으로 하긴 그러니까 특정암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면 이 특정암, 유방암, 전립선암에서 전이가 된 림프절 전이암은 일반암으로 보상이 돼야 되느냐 안 돼야 되느냐 문제가 갑상선암과 동일하게 발생하겠죠. 갑상선 림프절 전이암 환자들은 워낙 갑상선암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많았었고 림프절 전이암에 대해서도 굉장히 떠들썩했기 때문에 정보를 습득하시는 것이 굉장히 쉬웠어요. 근데 유방암이나 전립선암에 대한 것들은 흔치가 않죠. 왜? 보험사들 중에 유방암이나 전립선암을 소액암으로 특정암으로 분류해 놓는 회사들이 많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좀 꼼수라고 좀 얘기를 드려보고 싶어요. 그냥 전통적으로 갑상선암, 피부암만 소액암으로 분류하고 나머지는 다 일반암, 일반암 중에 생명이 위독한 것들은 또 고액암, 이게 전통적인 암 분류 방법이잖아요. 이것만 딱 소비자들 머릿속에 있으면 되고 저도 이 정도도 맞다고 봐요. 근데 거기다가 중간 단계 특정암을 하나 만들어 놔서 소액암보다는 돈을 조금 더 줘요. 그렇지만 일반암 대비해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는 안 되고 소액암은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그러면 요만큼만을 주거든요. 근데 전이가 됐을 때는 얘기가 다르다는 얘기죠. 전이가 되면 씨 칠십칠 코드가 나가는 림프절 전이암 코드가 나가게 되잖아요. 약관에서는 전이암에 대해서는 원발 부위가 확인이 된다면 원발암 기준으로 보장하겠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원발암이 확인이 안 되는 경우가 있겠죠. 완전히 원발암 성질과 다른 게 전이가 나왔어요. 그러면 상세불명의 전이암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원발암을 확인할 수 없으니까 발생한 그 부위암으로 봐서 돈을 줘야 돼요. 그러면 일반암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근데 대부분 림프절 전이암 환자분들은 원발 부위가 구십구 퍼센트는 확인이 돼요. 그러면 약관 기준으로 하면 특정암 진단비만 받고 보상이 종료돼야 되는 게 맞죠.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이유가 뭐예요? 보험 가입 시점으로 우리가 회귀해서 갑상선암, 피부암, 유방암, 전립선암 다 똑같이 암이에요. 그런데 보험회사가 소액암 특정암으로 해서 일반암 가입금액 대비 적은 돈만 주겠습니다라고 해서 작게 묶어놨잖아요. 거기까지 수용한 거라 얘기죠. 소비자가 수용한 거는. 그게 암이 아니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암은 침윤하고 증식하고 전이하잖아요. 그러면 림프를 타고 전이가 된 이 림프암은 씨 칠십칠에서 씨 팔십까지 일반암 분류표에 떡하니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일반암 청구권이 생긴 거죠. 그런데 약관 조항이 원발암이 확인되는 경우에 원발암 분류하겠다고 해서 여기 있는 걸 빼다가 여기다 갖다 붙였잖아요. 그러면 이거 설명해야 되나요? 안 해야 되나요?
해야죠.
해야죠. 그게 바로 중요한 사항이에요.